안녕하십, 아시, 안녕하십니까. 게임하는 형아 프리미엄짐짐의 피파온라인 삼! 자, 여러분이 그 고대하고 고대했던 챔피언스 리그가 열렸습니다. 챔피언스! 해서 저희도 챔피언스 리그를 진행해볼까 합니다. 아, 정말 이 노래는 언제 들어도 좋아요. 자, 그러면요, 오늘 첫 번째는 그렇게 좋지 않, 어, 나쁘지 않은, 나쁘지 않은 팀이에요. 에프씨 시옹, 스위스의 팀이죠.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런 팀이고, 에레라, 헤레라가 아마, 헤레야? 헤레야, 헤레야. 아는 선수는 없어요. 시, 시세. 시세가 내가 아는 그 시세 맞는지 모르겠는데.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짐짐 살로나와 에프씨 시옹의 라운드 원! <coughs> 아, 오늘 컨디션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이렇게 발성을 해줄 수가 있어요. 자, 경기 닥치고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Well, you never know with cup football.
어?
You can say what you like about league matches and the strategy that goes in that type of competition. But in the cup, well, it's all about the final score. You either go through or you go out.
I just think it puts a different mindset in the players, the difference between cup and league football. You know, it's a winner takes all situation, and that's why I love it so much.
Good competitive. The referee has awarded this free kick.
자, 잠깐
What a miss!
마이크를 껐어야 하는 상황이 왔, 왔었기 때문에 <clears throat> 챔피언스 리그 갈수록 뜨거운 열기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그런 와중에 얼마 전에 그 첼시 팬들이 지하철을 흑인들을 못, 흑인을 못하게 하는 그런 해프닝이 있었습니다. 이해가 안 돼요.
Done well to find his teammate in a good position.
첼시에도 분명히 아, 윌리안이나 뭐 흑인 선수들이 있는데 왜 그렇게 했었어야 하는 건지 이해가 안 갑니다.
And it'll go into the middle now. That's the goalkeeper's ball all the way.
예. 그 <clears throat> 그거를 주도했던 사람은 뭐 절대 앞으로 경기장에 못 오는 그런 벌을 받았다고 합니다.
There's another tackle, breaks up the play, but no more than that.
어쨌든 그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되겠죠. 자, 제라드.
Not much chance that Barcelona will slip up in this game.
아직도 유럽에는 약간 보이지 않는 그런, 어, 인종차별이 있나봐요. 자, 호날두, 호날디뇨, 호날디뇨, 호날디뇨. 자, 시세 왼쪽에서 루피, 코시, 라크로익스, 헤레아.
And that was a very well Time tackle.
제레, 제라드, 알라바, 호나리뇨, 호나리뇨. 아, 왼쪽에서. 아, 여기 이렇게 반칙 선언됩니다. 저렇게 때리면 안 되죠. 네. <clears throat> 호나디뇨. 자, 다시 뒤로 줍니다. 알라바, 알라바 그대로 슈팅! 오, 골! 골! 알라바! 야, 이게, 이게 이거예요. 예, 걸릴지 모르니까 무작, 무작정 쏘시라는 게 바로 요거를 보고 제가 말씀을 드린 겁니다. 야, 저렇게 들어갈지는 몰랐네. 예. 야, 여기서 그냥 왼발잡이기 때문에 또, 아, 저런 또 각도가 나오는군요. 여러분들, 게임이 안 풀린다 싶으면 이렇게 빵빵 쏘세요. 예, 빵빵 들어갈지 누가 압니까? 자, 일 대 영 얻어 걸렸어요. 저는 말합니다. 솔직하게 얼어, 얻어, 얼어, 얻어 걸렸다고. 예. 위닝 일레븐이면 제가 아, 내 실력으로 쏜 거야 라고 얘기를 하겠지만 얻어 걸린 거예요. 자, 알라바 다시. 어, 알라바. 어, 분위기 좋습니다. 자, 푸시니, 도예, 시세 오른쪽에서 포그바가 스위스 팀이기 때문에 스위스에도 그래도 좋은 팀이 많, 좋은 선수가 많이 있지 않나요? <clears throat> 네. 노이에르, 알라바, 티아고 실바, 호나디뇨. 아, 저렇게 저렇게 골을 넣을지는 몰랐네. 상대편 선수 멤버, 오, 야, 좋은 메시, 메, 메시 트래핑. 자, 호나디뇨, 호나디뇨. 어, 아, 반칙 선언이 되지 않습니다. 조금 드리블이 길었어요. 자, 전반전 이렇게 일 대 영으로 마무리합니다. 자, 짐짐셀로나가 에프씨 시용을 예, 일 대 영으로 잡았습니다. 자, 한 그래도 이 차전이 있기 때문에 예, 조금 약간 골을 더 넣어줬으면 하는, 하는 바람인데요. 자, 짐짐이 잘 쓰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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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뺏겼어요, 뺏겼어요. 저거 정말 잘하는데 내가 원래. 자, 루피 왼쪽에서 오늘 연락이 굉장히 많이 오네요. 자, 헤레아, 레오 이페투나 뭐라는가, 쿠스, 쿠스, 쿠 헤레아. 자, 로드리게스 우측으로 줍니다. 아, 패스미스, 패스미스. 티아고 실바가 선수들에게 둘러싸여서, 자, 여기서 조심해야 됩니다. 어, 테리, 테리가 잘 거, 차, 차단했어요. 자, 하메스 로드리게스. 자, 오늘 로드리게스 선수 왜 이러나요? 좀, 아, 컨디션이 안 좋은가? 예, 칼토스. 장내, 장내야 이름이. 자, 도예 에레아, 에레아. 어, 슈팅! 노이에르 골키퍼 잘 막습니다. <clears throat> 자, 노예, 노이에르 골키퍼 존 테리에게 마이콘, 로드리게스. 어, 뺏깁니다.
It's a good tackle, but the ball's run loose.
자, 제라드 공을 소유하고 오래 있었죠.
Very cleverly done. And he's uh, outwitted his opponent with a clever piece of play.
자, 여기서 우측으로. 어. 자, 제라드 다시 하메스 로드리게스.
That's a nice pass.
자, 위쪽 봤죠? 그래서 그렇죠. 슈팅!
To take. Oh, he's uh, upset with himself for that, Andy.
아, 논스톱 슈팅까지는 좋았는데 약간 이루어지지가 않았습니다.
Well, you can tell that just look at his body language.
아, 좋은 슈팅이었어요. 자, 레오에게. 하지만 포그바, 존 테리.
The play broken up and the possession changes.
어, 여기서 반칙 선언됩니다.
That's a nasty tackle. Referee's got to step in, I think.
포그바 선수의 에이아이가 굉장히 좋아요.
And a yellow card for a key man here.
에이아이는 내가 움직이지 않아도 저절로 이렇게, 예, 움직이는 그런, 음, 플레이를 말하죠.
I was just looking down at the touchline. Manager's on there saying to him, just calm down. He daren't lose him.
자, 포그바 선수, 제라드 우측으로 줍니다.
Good passing. Top players make it look easy.
아, 다시, 아, 호나니오 약간 아쉬웠어요.
He's stolen it back from the opposition.
저 방금 플레이는요.
Good tackle.
자, 다시 수비 재정비 빠르게 하고 있습니다. 그 에이에스 모나코 같은 경우가 그 수비가 굉장하거든요. 예, 집중력이 그 박스 안에서 절대 그 공을 잘 웬만하면 뺏기지 않은.
That's a good ball into a wide area. He couldn't keep it in because the defender was so close to it.
해서 얼마 전에 그 좋은 플레이를 또 보여주지 않았습니까? 아스날이었나요? 예. 자, 하메스 로드리게스 치고 올라갑니다. 치고 올라가요. 자, 올라갑니다. 여기서 슈팅!
And he goes for goal. Wonderful finish.
골!
It's a very good finish, isn't it, Andy?
야, 얘가 올라갈 줄은 몰랐네.
He's taken it very well.
페르난도 토레스 일 처리합니다, 오늘도.
One thing I like about this player, Martin, he makes finishing look so, so
이야, 괴로워하는 시옹 선수들. 야, 이렇게 첫 일 차전에 이 대 영 이상으로 이렇게 격차를 벌이면 이 차전이나 뭐 이런 게 좀 부담이 덜 가죠.
Now it's two nil.
레오 이타프레나가 자, 루피에게, 시세 오른쪽으로, 오른쪽에서 치-, 줄 곳을 여의치 않죠. 루피 조금씩 조금씩 전진을 하려고 노력을 합니다만, 자, 이렇게 뺏겨요. 예. 좋은 패스, 좋은 태클로 뺏어내는 티아고 실바.
Player with the ball's got plenty of help.
자, 토레스. 자, 패스 좋았어요. 패스 좋았어요. 자, 토레스 바디 페인팅. 바디 페인팅 다시 주고 그대로, 아, 그대로, 그대로 슈팅!
Possibilities now. That's a tremendous tackle. Well, that absolutely wraps it up.
골!
Seals their victory today.
레오넬 메시!
Different top over there. They deserve this emphatic win.
역시 리오넬 메시 선수가 또 기가 막힌 결정력을 보여주네요.
Scoring again is one thing, but he's flaunting it now.
Well, he's every right to be happy, of course, scoring a goal, but he should be careful about rubbing it in a little bit too much.
예. 여기서 리오넬 메시가 왼발로, 예, 아, 힘든 슛, 니어 포스트 슛을 쏩니다.
Well, this is one-way traffic.
예, 니어 포스트. 자, 시세 중앙에 제라드가, 아, 여기서 좋은 패스. 자, 레오 하나 그래도 보여줘야죠.
It's a terrific result for them.
자, 삼 대 영으로, 예,
They're still in the cup.
Yeah, they surprised me, but they keep marching on.
짐짐살로나가 에프씨 시옹을, 어, 챔피언스리그 일 차전 라운드 원 이렇게 이깁니다.
Catch you soon. This is uh, Andy Gray and Martin Tyler saying a very goodbye to you all.
이 차전, 이 차전은 뭐 무리 없이 진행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요, 저희는 이 차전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프리미엄짐짐 한글로 검색하셔서 구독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